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시면 됩니다. 대표님부터.
자, 안녕하세요. 저는 케이핏포스 대표고요. 트레이너 코치 생활을 한 지는 이십 년 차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제하 제이슨 아니. <laughs> 네, 저는 핏포스 네, 헤드 코치 제이슨입니다. 크로스핏 한지는 이제 올해 십 년 차고요. 네, 지금 연수점 맡아서 운영하고 있습니다.
그럼 이제 핏포스 팀리그 대회 소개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일단 저희 핏포스 팀리그 대회는 뭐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대한민국에서 팀을 이뤄서 가장 편안하고 안전하게 크로스핏을 진행할 수 있게 만든 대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고 너무 룰이 심각하거나 아니면 제한을 둬서 참여하지 못하게 만들어 놓은 건 없고요. 누구나 쉽게 참여를 하셔서 저희 대회를 즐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대회가 핏포스 팀 리그입니다.
그럼 이제 대회를 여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대회를 열게 된 계기는 뭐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이슨이랑 같이 운동을 했을 때가 되게 즐거워서 팀으로 움직이는 크로스핏이 생각보다 되게 더 혼자 하는 것보다 시너지도 나고 조금 더 즐겁게 동기부여를 받으면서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조금 깨닫고 나서 이 팀리그를 만든 것 같습니다. 혼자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즐겁지만 아무래도 팀으로 움직이다 보면 동기부여라든지 내가 목표성을 갖고 아니면 내가 못하는 종목에 있어서 조금 더 자극을 받고 할 수 있다라는 부분, 그런 부분이 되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.
제이슨 코치님이 이제 디렉터를 맡으셨잖아요.
네.
난이도가 어느 정도인지.
난이도, 뭐 난이도라고 할 것도 없고요. 온라인 예선전이 있는데 예선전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정말 누구나 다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프로그래밍을 했습니다. 어떤 문턱이 있다거나 그런 건 없고요. 정말 진짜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, 크로스핏을 조금이라도 해보셨다면, 아니면 뭐 운동을 조금이라도 해보셨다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프로그래밍을 했기 때문에, 네, 난이도로 치면은 하! 뭐 이렇게 난이도라고 할 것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 네, 그냥 누구나 다 할 수 있게끔.
음, 약간 고중량은 없고 어,
네, 뭐 고중량을 한다거나 엄청 뭐 퍼포먼스를 요하는 그런 나, 난이도 동작이 있다거나 뭐 그런 건 없고요. 정말 내가 몸을 움직일 수만 있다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동작들입니다.
멘탈만 있으면 뭐 할 수 있겠네요.
그쵸. 네.
중요한 건 자신감.
본선도 비슷한가요?
본선도 아무래도 본선 같은 경우에는 본선이다 보니까, 그리고 또 경쟁이다 보니까 난이도가 좀 올라가기는 하지만 그게 또 엄청나게 또 퍼포먼스를 요하는 동작은 없고요. 조금 팀워크를 발휘해서 어떻게 최대한 스무스하게 연결해 나가냐, 약간 그런 게 조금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
다른 대회들보다 상금이 좀 많이 크더라고요. 처음부터 한 요 정도 규모를 생각하셨는지.
처음에 이 스타트를 연 거는 우리만의 리그를 조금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 문화를 즐겼으면 좋겠다라는 취지가 가장 컸죠. 그래서 소수의 인원이 모이더라도 이런 대회를 열었을 때에 대한 편안하게 참여할 수 있는 공간, 뭐 문화 그런 거였는데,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다 보니까 되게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도와주셨고, 그 도와주시는 분들의 힘을 얻어서 대회가 커졌고, 그 커지다 보니까 상금의 규모도 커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처음에 계획했던 것보다 규모가 커져 버렸어요. 그냥 소소하게 하려고 했었던 건데 주변에서 좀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도와주시고 하다 보니까 이게 좀 규모가 커져 버려서 지금 이제 공지되어 있는 국내 대회들 중에서는 그래도 상금이 제일 크긴 하죠. 네. 총상금이긴 하지만.
그 메인 스폰서가 블루그레인.
네, 블루그레인입니다. 일단 블루그레인과 저희 핏포스 팀리그가 올해를 기점으로 앞으로 계속 내년에도 그렇고 내후년에도 그렇고 조금 더 좋은 대회를 개최하기 위해서 콜라보를 진행하기로 했거든요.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올해 참석하신 분들 아니면 참석을 안 하셨더라도 내년에는 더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럼 이번이 일회성 대회가 아니라 계속 열 대회다.
네, 맞습니다. 팀리그로 진행을 하는 것뿐더러 뭐 다른 대회들을 저희 핏포스 리그에서 같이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요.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
지금 아직까지 고민하시는 분들, 아마 이제 WOD가 뭐가 나올지 몰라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. 이제 이벤트 세 개가 있다고 하셨는데 각자 하나씩 나올 만한 거 힌트 좀 주실 수 있는지.
아, 힌트요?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동작이어서 힌트를 뭐 굳이 이렇게 드리기가 되게 애매해서 이렇게 일단 지금 힌트를 드린 것 같습니다.
아, 지금 하나 주신 건가요?
<laughs> 네, 아, 지금 아주
아, 제이슨 코치님도 하나 주실 수 있나요?
아니 근데 동작이 너무 쉬워서 이걸 뭘 드리, 드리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? 어우 씨. 어우 씨.
어휴, 힌트를 벌써 다, 네,
어우, 스트레칭을 하시네요.
어, 뭐
<laughs>
힌트를 벌써 다 줬네요, 이거.
이거랑 어.
아, 네.
아, 이게 끝인가요?
네.
아, 여기까지 드리면 알 것 같아요. 일단 핏포스 팀리그 참여 신청 만감부입니다. 많이 신청해 주시고 안 다치게 준비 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많이 참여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가시죠. 네. <laughs>